자, 백이십오 번 수업하도록 할게요. 자, 이 참수에 대해서 x축과의 두 교점의 좌표가 얼마랑 얼마다? 일이랑 육, 일이랑 육이에요. 그럼 두 근의 이게 일이랑 육이 x좌표와 만나는 점은 두 근이라고 했죠. 그래서 일이랑 육이랑 두 근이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인 칠은 얼마? A 더하기 이. 두 근의 곱인 육은 두 근의 곱은 얼마? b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a는 얼마? a는 오고 여기서 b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육은 영이라서 b 마이너스 삼, b 더하기 이는 영. 그래서 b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이죠. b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이, b는 삼, a는 오. 삼이랑 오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면 정답은 얼마? 팔이 됩니다. 팔. 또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건, 자, 이렇게 이 길이를 뭐라고? 삼분의 사래요. 그럼 한 근을 알파라고 두고 나머지 근을 베타라고 뒀을 때 항상 이 길이를 준다. 무조건 이 피큐의 길이를 줄 때 이 길이는 베타 빼기 알파를 나타냅니다. 이거는 베타 빼기 알파를 나타내요. 그게 삼분의 사고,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케이고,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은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공식에 의해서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삼분의 k 제곱은 구분의 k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더하기 삼분의 일은 얼마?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인 구분의 십육. 다 구를 곱하면 십육은 k제곱 플러스 구를 곱하면 삼, 사, 십이. 그러면 십이를 넘기면 사, k제곱은 사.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답은 이 마이너스 이. 다음, 이 이차 함수가 일, 마이너스 일, 사를 지나고 x축에 접한다라는 건 항상 x축에 접한다 중근이에요. 중근. 그래서 마이너스 일, 사를 집어넣으면 사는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삼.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삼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사를 지나고 x축에 접한다라는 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얼마? 영이 돼서 a제곱은 사 비가 됩니다. 그럼 b는 사분의 a제곱이 되겠죠. 그걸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예요. 얼마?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은 영. 사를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 그럼 a 마이너스 육, a 더하기 이는 영. a는 육 또는 마이너스 이, a는 육 또는 마이너스 이인데 양수라 했으므로 a가 육. a가 육이면 b는 얼마? 구. a가 육이면 b는 구. 두 개를 곱하면 구, 육, 오십사가 되겠네요. 백이십칠 번에 오십사. 백이십팔 번. 뭐라고 돼 있냐면 이 그래프는 x축과 한 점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이차함수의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을 때, 그러면 얘는 얘 그래프는 얼마? x축과 한 점에서 만나니까 뭐예요? 중근이 되겠죠. 한 점. 중근이 되니까 얼마? b제곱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는 영. 사를 날리면 k제곱 마이너스 k는 영. k로 묶으면 k의 k 마이너스 일은 영. k는 영 또는 일이 됩니다. k는 영 또는 일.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는다라는 건, x축과 만나지 않는 건 떠 있는 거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얘는 d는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b제곱하면 일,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마이너스 팔 케이는 영보다 작아야 되고 팔 케이는 일보다 커야 돼요. 즉 k는 팔분의 일보다 커야죠. 이 조건에 의해서 영이 안 되는 겁니다. k는 얼마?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k는 일. 다음, 이 이차함수, 이 이차함수에 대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일단 여기 교점이 일 콤마네 일 콤마. 음, 그럼 일을 집어넣으면 <clears throat> 자, 이 그래프가 작아서 어려워 보이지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거든요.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는데 여기 지나는 교점이 얼마? 일 콤마예요. 그럼 일일 때 여기 이차함수에다가 넣으면 얼마? 이 마이너스 a 더하기 십이고 일을 넣었을 때 또 두 개가 만나는 점이니까 여기에다가 일을 넣으면 얼마? 마이너스 이 더하기 b가 돼서 십이, 십사는 a 더하기 b가 됩니다. a 더하기 b는 십사가 됩니다. a 더하기 b는 십사. 또 여기 얼마일 때? 삼일 때. 삼일 때도 만나죠. 삼일 때도 만나니까 얼마? 삼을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십은 또 만나니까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b. 그러면 이십이 넘으면 이십팔은 삼 에이 더하기 b. 삼 에이 더하기 b는 이십팔.
그걸 빼면 얼마? 마이너스 십사는 마이너스 이 에이. A는 칠이 됩니다. A는 칠. B도 칠이 되겠죠. B도 칠, 칠, 칠. 칠 빼기 칠은 예. A가 칠. B도 칠인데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B. 삼, 삼, 구, 이, 십팔. 십이가 아니라 십팔이네요. 그럼 여기 이십팔. 이십팔에서 육을 더하면 삼십사. 이걸 빼면 얼마야? 이십. 마이너스 이십은? 마이너스 이십은 마이너스 이 에이. A는 십. A는 십이에요. A는 십. A가 십이면 B는 얼마? 사. 그래서 A는 십, B는 사. 두 개를 빼면 정답은 육, 삼 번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푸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누구? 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십이. 누구랑 만난다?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b를 만날 때 이항에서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a에 x 더하기 십 빼기 b는 영일 때 이항에서 누구? 일이랑 삼이 두 근인 거예요. 두 근. 그래서 이거 두 근이면 두 근의 합인 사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이 마이너스 a고 두 근의 곱인 삼은 얼마? 이분의 마이너스 b가 돼서 b는 얼마? 마이너스 육. 아, 계산 실수를 왜 이렇게 많이 하지? 음. 얼마? 이분의 십 마이너스 b가 돼서 넘기면 육은 십 마이너스 b, b는 사. 이를 넘기면 팔은 a 마이너스 c, a는 십. 답은 십 빼기 사, 육이 되는 겁니다. 이 방식으로 풀어줘야 됩니다. 다음 이 이참수네요. 또 똑같이 뭐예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은 ax 더하기 b랑 같다고 하고 이항하면 x제곱 플러스 a 빼기 사에 x 더하기 b 더하기 일은 영. 그 다음에 하나의 근이 뭐예요? 일 플러스 루트 오가 하나의 근이니까 나머지 한 근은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겠죠. 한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오면 나머지 한 근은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됩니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그럼 또 두 근의 합은 두 개를 더하면 이는 마이너스 a 더하기 사 돼서 a는 이. 두 근의 곱은 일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사는 b 더하기 일, b는 마이너스 오. a는 이, b는 마이너스 오니까 두 개를 곱하면 정답은 얼마? 마이너스 십이 됩니다. 백삼십일. <clears throat> 쭈쭈쭈쭈. 자, 접한대요. 이 그래프와 접하고 뭐예요? 직선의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은 일단 직선 얘와 평행하다라는 건 기울기가 사라는 건데, 어? 엠엑스 더하기 사니까 아하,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일이랑 누가? 기울기가 같다 했으니까 m이 사구나. 사 엑스 더하기 삼이 뭐 한대요? 접한대요. 그럼 같다 해서 넘기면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돼요? 접하니까 사, 사, 십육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영이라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a는 마이너스 이. 자, a가 마이너스 이고 m은 아까 얼마였어요? 사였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제곱은 사 더하기 사, 사, 십육은 이십이 되겠죠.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사 번. 다음 백삼십이 번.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와 얘와 접하고 얘도 접한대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x 더하기 사 넘어가면 x제곱 플러스 a 더하기 일에 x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오는 영. 그럼 요것을 뭐 접하니까 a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 삼 에이 마이너스 오는 영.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이십은 영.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일은 영. a 마이너스 삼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칠은 영. 그래서 일단 a는 삼 또는 칠이 나왔어요. 여기서 a는 삼 또는 칠이 나왔어요. 그럼 한 번 더 해줘야겠죠. 두 번째, 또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은 이번에는 오 엑스 더하기 칠 넘어가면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오에 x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팔은 영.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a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 삼 에이 마이너스 팔은 영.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삼십이는 영.
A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에이 플러스 오십칠은 영. 얘는 삼 곱하기 십구니까 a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십구는 영. a는 삼 또는 십구. 동시에니까 동시에 되는 건 a는 얼마? 삼이 되겠죠? 약간 노가다성 문제지만 이렇게 풀어주는 겁니다. 다음 문제 백삼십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x라고 하자. 자, 두 근 알파 베타를 주어줄 때 바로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되는 거예요. 는 영. 앞에 계수는 일이니까 안 해도 되고. 그러면 이 이 차 함수는 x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의 x 더하기 알파 베타는 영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래요? 육이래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죠. 이렇게. 자, 꼭지점이, 꼭지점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구 더하기 알파 베타죠. 그랬을 때 꼭지점은 삼, 알파 베타 빼기 구가 꼭지점을 바로 구해주고, 그게 여기 직선 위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 직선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삼을 집어넣어주면 알파 베타 빼기 구는 삼을 집어넣어주면 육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라서 알파 베타는 팔이 되겠죠. 그래서 알파 베타는 팔입니다. 그럼 여기는 알파 베타는 여기가 팔이니까 이게 에프엑스죠. 영을 집어넣으면 정답은 얼마? 팔. 백삼십삼 번에 팔이 됩니다. 다음 백삼십사 번. 이 이차함수가 뭐예요? K에 관계없이 항상 X축에 접할 때. 그럼 K에 관계없이 항상 X축에 접한다는 일단 접한다 했으니까 D는 영부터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영. 사, 사 날라가고 A제곱 플러스 이 에이케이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B는 영이 되겠죠. 샹샹 날라가고 A제곱 플러스 이 에이케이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B는 영인데 이제 이거 하나 접한다는 썼고 남은 건 K에 관계없이니까 K끼리 묶어야겠죠. 이 케이를 묶으면 A 더하기 일이 되고 그 다음 A제곱 마이너스 B는 영이 되겠죠. A는 얼마? 마이너스 일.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는 얼마? 일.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일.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일이니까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일.
다음 백삼십오 번. 자, 백삼십오 번은 이 이 차 그래프가 항상 이 일 차보다 위에 있다라는 건 이 차가 항상 여 위에보다 위에 있다라는 거 이렇게 생겨야겠죠. 어, 이렇게 생기면 뭐예요? 아하, d가 뭐? 영보다 작구나. 그래서 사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더하기 십사는 얼마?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 이항하면 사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이의 x, 그 다음에 이제 십사에서 넘어오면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케이제곱은 영. 그 다음 이제 항상 위쪽에 있으니까 d는 영을 해주면 되겠죠? d, b제곱 k 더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일에 사랑 사분의 일 곱하면 일에 이십 마이너스 케이제곱는 d가 얼마가 돼야 된댔어요? 영보다 작아야겠죠? 그러면 케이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케이제곱은 영보다 작아야겠죠? 그럼 얼마? 이 케이제곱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십육은 영보다 작아야 되고, 이로 약분하면 케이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은 영보다 작아야 되고, 그 다음에 k 더하기 사, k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작아야 되므로 k는 마이너스 사에서 이 사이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를 성립하는 중요한 건 자연수의 개수죠. 맞나요? 이것을 성립하는 자연수의 개수니까 어, 틀린 거 없죠? 짠, 짠, 짜잔, 짜자잔. 음, 계산이 이상해졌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잠깐만요. 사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더하기 십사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 넘어가면 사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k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십 더하기 케이제곱은 영. 음, k 더하기 이의 제곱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케이제곱. 아까 이 부호가 틀렸나봐요. 이렇게 날라가서 는 영이 아니라 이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아까 영보다 작아야 된다 했죠? 아, 이 부호가 하나 틀렸었어요. 사 케이는 십육, 케이는 사보다 작다. 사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는 일, 이, 삼. 몇 개? 세 개가 됩니다. 세 개. 자, 알파 더하기 베타는 두 근의 합이죠. 자, 제발. 자, F 알파 베타가 영이니까 F 알파는 영. 이거 진짜 쉽거든요. F 베타도 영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육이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F 뭐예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우리는 F 알파가 영이죠. 그러면 뭐가 되면 되겠어요? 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뭐가 되면 되겠어요? 알파가 되면 되겠죠. 또 베타가 영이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베타면 F 알파는 영, F 베타는 영이 되겠죠. 그럼 이엑스는 알파 더하기 일이자 베타 더하기 일이고 이로 나누면 x는 하나는 이분의 알파 더하기 일이고 나머지 하나는 이분의 베타 더하기 일이에요. 이게 새로운 두 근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근의 합을 구하랬으니까 이거를 더하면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이가 되겠죠. 그걸 여기 대입하면 이분의 팔이 되겠죠? 약분하면 얼마? 사. 정답은 사가 됩니다. 백삼십육 번.